뭔지.
윤기 잘잘. 보이시나요? 윤기 잘잘. 교수님한테 두릅 따가드리겠다고 했는데 씨. 다음 주에 와야 돼.
너 지운다고 얘기했어?
어.
<laughs> 드룹 땄어?
아니, 못 땄어.
없지?
시간이 없고 애가 너무 작아. 아, 이따만 해. 아, 이러면 안 돼. <laughs>
그래, 아까 전에 위에 올라가는.
교수님한테 그래서 메일 드리려고. 교수님. <laughs> 제철이 아니에요.
아, 너무 웃겨.
다음 주인 것 같아요.
이거는 문풍지 바르는 거예요. 좋네. <laughs> 좋네래. 원래 이렇게 바르면 안 되는데 저희가 제대로 배우질 않아서.
여기?
어, 어, 그대로.
이렇게 한다. 늦었어.
안 돼. 맞지? 삐뚤지?
괜찮아.
됐어, 됐어. 동안 수고 많았다. 이거
이거 크기가 더 큰 것 같다.
야, 앞뒤 맞는지 봐봐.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앞뒤가 있어?
이거 맞아, 이거.
앞뒤가 있었어?
꺼끌꺼끌한 데가 바르는 데. 어, 맞는 것 같아. 기억 안 나. 맞을걸?
하, 내년에 풀칠 다시 하지 뭐. 이모한테 있다고?
응.
됐어. Hello.
어, 걸로 내려갈 거야?
아니, 이거 꺼내게. 너가 연못에서 수영한 거야.
아, 폭우 온 적 있어? 그러니까 폭우 온 적 있어?
모르겠어. 쟤네들부터 일단 치울까? 괜찮아? 그래, 저기서 갖고 갈 수 있겠어?
아?
아니, 아니.
길이 좁아서.
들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털을 잡아야 돼.
여기 진짜 장관이다.
그래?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여기가 저희가 자고 났던, 자라고 자랐던 그런 곳이요.
근데 앞에 이거 너무 웃겨. 응.
여기 예전에 강욱이랑 왔었는데.
거기 올라가. 야, 딱, 딱 진짜 너무 예쁘다.
그래?
어.
아. 에. 이렇게 해야 돼?
응. 야, 딱이야, 딱. 카메라 있으면 진짜 대박이다. 이나 씨 오늘 심정 어떠세요?
심정, 지금은 약간 괜찮아요. 지금은 약간 괜찮았는데 사람들이 있고 아버지가 있고 그러니까
저는요.
자유로움을 약간 제한을 받았다고 느꼈, 느꼈달까? 아니, 청소는 너무 더러워서 하긴 하는 건데 내 집에서 자유롭지 않았어. 그런 심정이에요.
음.
나의 집은 어딜까? 라는 그런.
저도 그거 가끔 느꼈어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새벽에 아버지께서 카톡을 보내셨는데 오늘 할 일들을 쫙 이렇게 늘어, 늘어둔 거야. 어, 도대체 우리는 언제 쉬고 언제 집다움을 느끼지? 싶더라고. 진짜.
야, 여기 주전자 가득 내려가자. 어떤 거?
아,
주전자, 주전자. 알겠어.
뭐해?
나 해보고 싶었어.
어?
되게 좋아 보인다고.
뭐? 한번 닦았어?
응.
닦았어?
응.
음. 그거 털어줘. 다 털었어?
그지? 어.
언제 털었어?
아까. 아니, 뭐? 그냥 한 번씩 해주면 돼.
음. 그, 그, 입마개 어딨지? 어, 잠깐만. 응? 입마개 어딨네?
그럼 얘, 얘, 얘 다시 꽂아줘. 여기 와줬어.
마늘들은 먹으면 안 돼. 초점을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된다고 하네.
얘는 갖고 가야 되나? 어. 아. 민나 괜찮아?
응, 괜찮아. 하나, 둘, 셋.
땅.